자, 오늘 다룰 단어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샬롬, 뭐 잘 아시는 단어죠. 우리가 샬롬 하면은 평화라고 생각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요. 사실은 샬롬을 그냥 평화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는 잘못된 번역이거나 틀린 번역은 아닌데, 이 단어의 어떤 본질적인 의미를 핵심을 사실 파악하지 못한 번역 혹은 약간 반쪽짜리 번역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샬롬은 무조건 평화라고 이렇게 이해하시지 마세요. 이 원래 어원적인 의미는요, 샬롬의 어원적인 의미는 온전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온전함, wholeness. 자, 그래서 이 샬롬이 동사로 사용되면요, 어떤 의미가 되냐면, 여기도 샬롬이라고 샬렘이라고 하는 동사. 자, 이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하는 얘기죠. 네 자손들이 남의 땅에 가서 고생을 많이 할 텐데, 자, 그리고 4대 만에 이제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올 건데, 왜 그러냐 하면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 자, 이게 샬렘이라고 하는 단어, 아직 로 샬렘, 아직 충분하지 않다, 아직 온전하지 않다라는 표현이지, 이게 평화라고 하면 평화라고 하는 의미로 이 단어를 생각한다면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평화롭지 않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laughs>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원래 기본적인 뜻은 온전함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 온전함뿐만 아니라 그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 다 온전한, 완전히 풀로, 그래서 그 번역을 가득 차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좋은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의 원래 의미가 원래 온전하다, 다 완성되다, 뭐 이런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출애굽기에서 상대방에게 뭔가 해를 가했을 때 그 해를 갖다가 다시 보상해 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이 샬렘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게 우리 집 소가 남의 집 소를 갖다가 이렇게 죽였는데, 그렇다면 너는 그 소로, 그러니까 이 좋은 소로 그 죽은 소를 갖다가 너는 그대로 갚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 단어 번역이 샬렘, 예샬렘, 샬롬이라고 하는 어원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잘못으로 상대방에게 어떤 해를 가하면 그 사람은 온전한 상태가 아닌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상대방을 온전한 상태로 다시 회복시켜주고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평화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하면은 평화라고 하는 의미와 소를 소로 평화할 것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평화가 아니라 원래 온전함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도둑질해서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에 해를 가한 건데, 그러니까 도둑했으면 그 임자에게 다시 예샬렘, 다시 배상하다라고 하는 표현도 이것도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 온전치 못하게 된 부분을 온전한 상태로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의미는 이 샬렘이라고 하는 단어는 온전하지 않게 된 것을 다시 온전한 상태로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단어의 핵심적인 가장 기본적인 어원이에요. 화목제라고 우리가 제바흐 샬라밈이라고 하는, 제바흐가 이제 제사를 의미하는 표현이고 샬라밈이 바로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 우리가 샬롬을 자꾸 이제 평화라고 얘기하니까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도 영어로 번역할 때 peace offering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평화, 뭔가 화목을 하게 만드는, 하나님과 사이가 안 좋아서 하나님과 뭔가 평화를 다시 사이가 좋게 하는, 뭐 하나님을 화난 하나님을 달래주는, 사실은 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곤란한 단어예요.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내 온전하지 않은 관계를 온전하게 되돌리는, 어떤 면에서는 이 peace offering이라기보다는 wholeness offering, offering for being whole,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온전함을 회복하는 그런 온전함의 제사라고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좀 더 올바라 보이는데요. 이 화목제의 특징은 일부만 그 동물들, 제사를 드리는 동물 중에 어떤 일부들을 하나님께, 이건 어떤 의무적인 제사는 아니에요. 그냥 드리고 싶을 때 드려야 할 어떤 상황 속에서 드리는 건데, 일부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이웃과 함께 나누는, 그러니까 꽤 많은 제사들이 오로지 하나님께만 바치는 제사들이 있는데, 이 몇몇의 제사들은 수평적인 관계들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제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함의 어떤 두 측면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는 수직적이고 또 하나는 수평적이고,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 속에서 개인적인 온전함. 사실은 우리는 이런 한국 기독교가 제가 경험했던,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경험했던 한국 교회에는 이런 부분만 특별히 좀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부분, 온전함의 두 번째 부분, 내가 나 혼자 하나님한테 나한테 온전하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온전치 못하는데 나는 나 혼자 하나님 앞에 내만 온전하면 끝인가? 네. 내 주위에 옆에 있는 사람이 온전하지 못하는데 나만 온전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아주 중요하게 자기 개인의 온전함입니다. 그죠? 내가 죄를 짓거나 아니면 다치거나 온전하지 않게 된 상태에서 다시 온전한 상태로 회복하는 것이 이 샬롬의 가장 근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의미지만, 그것을 조금만 더 확장을 하면은 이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이 한 개인의 온전함이 나만의 온전함으로 끝나지 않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그죠? 뭐 당연히 집안에서 뭐 아내와의 관계가 안 좋으면 내가 나 혼자 괜찮을 수 있나요? 그죠? 예, 가족과의 관계, 뭐 부모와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자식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관계들이 온전치 못한 상태에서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있냐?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좀 더 확장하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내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관계적인 온전함까지 확장이 되는, 개인적인 온전함에서 관계적인 온전함으로 확장이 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평화라고 번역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샬롬은 무조건 평화, 샬롬은 평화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샬롬의 기본적인 원래 의미는 온전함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면 이 온전함이 확장된 관계적인 온전함을 얘기할 때 그 단어를 평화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현대 이스라엘이 인사를 할 때 인사법이에요. 마 샬롬카, 마는 영어로 what에 해당되는 표현이고 샬롬카는 What is your shalom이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마샬롬 에카는 이제 여자한테 하는 질문이고 마샬롬 카는 카가 남자 너예요. 남자 너. 마샬롬 에크라고 하는 표현은 여자 너를 의미하고, 그래서 마샬롬 카라고 하면은 이거는 성서 히브리어는 아니고 현대 히브리어인데 직역하면 당신의 What is your peace라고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What is your peace? 너의 평화는 뭐니? <laughs> 물어보는 게 아니라 What is your wholeness? 너의 온전함은 어떤 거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너의 온전함을 잘 지키고 있느냐? 라고 물어보는 이 두 가지 질문은, 이 질문은 이 온전함의 두 가지 측면을 사실 한꺼번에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의 개인적인 어떤 온전함들을 너는 잘 유지하고 있느냐? 그리고 또한 네 주변에 있는 너 이웃과의 관계에서 이 관계적 수평적 온전함 역시 잘 지키고 있느냐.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무엇 때문에 그 온전함을 지키지 못하는가. 우리가 이 인사법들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성경에 있는 표현은 아니지만 이런 인사법이 그냥 나온 건 아니죠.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밥 먹었어요? 라고 질문하는 건 예전에 아주 밥을 못 먹던 시절에, 그죠? 밥을 먹기 어려웠던 시절에 식사하셨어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던 그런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의 이런 마샬롬카, 마샬롬에크라고 하는 것은 신학적인 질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질문이에요. 인사법도 이렇게 그 밑바탕에 이런 어떤 아주 깊은 어떤 신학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다. 당신의 온전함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온전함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온전함의 이 두 가지 측면을 한꺼번에 같이 물어보는 아주 멋진, 멋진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